청계천이 한눈에 보이는 이곳. 이곳은 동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입니다.
더드림 카페는 발달장애인이 서비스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실제 카페와 동일한 환경에서 직무훈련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아이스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몽 블랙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장애인 운동실 건강의 짐입니다. 장애인 운동실 건강의 짐은 장애인들이 운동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휠체어 운동기구는 휠체어 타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상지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하지 운동기구는 진동을 통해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기구입니다. 자가 전신운동 코끼리는 상하지 근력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프로그램실 사에서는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은 이용자들이 발달재활 서비스 일 대일 미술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룹 인지치료 및 언어치료 공간으로도 사용됩니다.
자, 천 원이 되려면 오십 원이 몇 개 있어야 돼요?
다섯 개?
열 개. 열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몇 개 있어야 되지?
반갑습니다. 이곳은 상담실입니다. 이곳에서는 복지관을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과 복지관 이용자분들에게 필요한 서비스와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담당 선생님께서 어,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여기는 꿈과 희망이 넘치는 직업적응 훈련반입니다.
직업적응 훈련반에서는 훈련생들의 손기능 향상과 작업 능률 강화를 위한 옷핀 꽂기, 가위 만들기 등의 직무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옷핀 작업입니다. 옷핀 개수에 맞게 꽂아서 이렇게 완성시켜요. 그리고 납품하여 훈련수당을 받습니다. 훈련수당은 훈련반에서 하는 활동을 위해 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운동처방실입니다. 운동처방실은 운동 측정 기구를 활용하여 체지방, 근육량, 근력 수치를 측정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것은 민첩성 측정 기구입니다. 네모칸 위에 올라온 상태에서 기계에서 삐 소리가 날 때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 체성분 검사 측정 도구입니다. 지방량과 근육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작업치료실입니다.
작업치료실에서는 의미 있는 활동들을 훈련하여 일상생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 그리고 아동에게 감각조절의 증진과 적응 반응을 이끌어내는 감각통합치료가 진행됩니다.
바우처 치료실 일, 이에서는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은 이용자들이 발달재활 서비스, 언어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지치료실입니다.
도서와 교구를 활용하여 이용자들의 사회성과 기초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어치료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어치료실에서는 언어 발달이 늦거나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아동 청소년 및 성인을 대상으로 언어 진단과 진단 결과를 토대로 개별화 계획을 수립하여 다양한 교재 교구를 활용, 언어 자극을 통해 이용자들의 의사소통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실 삼에서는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은 이용자들이 발달재활 서비스 일 대일 음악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획운영지원팀입니다. 환영합니다.
기획운영지원팀 사무실입니다. 이곳은 복지관 운영에 필요한 행정, 회계, 홍보 업무뿐만 아니라 식당 운영과 시설 관리까지 복지관 운영에 관련된 업무를 하는 공간입니다.
여보세요? 네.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분들은 이곳에서 비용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동대문 장애인종합복지관의 정은아 관장입니다. 관장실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같이 한 잔씩 나눠 먹고 또, 또 가끔씩은 여기 중국에 중국 차도 있고 그래서 중국의 차 세트를 가지고 카드 내려서 이렇게 먹, 먹기도 한답니다. 저희가 동대문구 지역사회에서 이제 다양하게 유관기관들과 또 전문 그런 기관들과 어, 엠오유를 체결하고 같이 상호 업무적인 협조랑 연계할, 연계 활동을 저희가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받은 이런 위촉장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 의자는 직원들, <laughs> 직원들 의자예요. 결제 왔을 때 옆에 같이 그냥 앉아서 얘기하면서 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업무 얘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냥 편안한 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견-, 전자결제 시스템이 올해부터 저희 복지관에 이제 도입이 돼서, 어, 현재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업무 진행상 또 효율적인 문제들을 되게 많이 보완해가지고, 어, 직원들도 잘 활용하고 있고요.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맛있는 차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오늘은 장애인과 나란히 오동통대학입니다. 오동통대학에서는 성인 발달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소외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다양한 평생교육과 문화여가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프로그램실 이에서는 주로 소규모 집단 프로그램이나 교육이 진행됩니다. 최근에는 장애인 가족 지원 프로그램 비대면 추첨식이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프로그램실 일은 총 네 개의 프로그램실 중에 가장 넓습니다. 빔 프로젝터와 터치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다수의 인원이 참여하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회의나 교육 장소로 사용됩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수칙을 지키며 소규모의 프로그램도 이곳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합사무실입니다.
통합사무실은 직원들이 일하는 공간입니다. 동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관장, 사무국장을 제외한 총 다섯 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통합사무실에는 사무국장과 네 개의 팀이 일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팀은 지역연계팀, 직업지원팀, 가족평생교육팀, 기능향상지원팀입니다. 십 층 강당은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고 별도의 방송실이 있어 활동량이 많은 체육 수업이나 기념식, 발표회, 명절 행사, 집합교육 등의 장소로 활용됩니다.
하나, 둘, 셋. 잘 남았다. 뒤에 있는 친구에게 하나, 둘, 셋.
집단 활동실에서는 주로 소규모 체육활동이 진행됩니다.
달려요. 조심 조심. 손 옆으로. 비행기.
더드림 식당은 이용자, 보호자, 직원, 다사랑 행복센터 입주기관 및 지역사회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식품위생상 안전하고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며 무료급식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랜선 복지관 견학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